신명기 삼십삼 장 이제 하고요. 내일은 삼십사 장에서 신명기가 이제 마쳐집니다. 오늘 삼십삼 장에는 모세 축복이 나오죠. 쭉 읽어보는데 뭔 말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음. 모세는요, 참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죠? 모세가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스 여자를 취합니다. 그런데 모세 누나하고 형이 그것을 가지고 비방을 해요. 자기 친척이, 자기 형제가. 음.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하냐, 우리하고도 말하지 않느냐 하면서 모세 영성조차 비방을 합니다. 그때 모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죠. 예. 따질 수도 있는데, 대응할 수도 있는데 아무라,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그러죠. 모세는요, 어, 싸워야 할 상대가 분명히 이건 싸워야 한다 하면은 피 터지게 <laughs> 싸웁니다. 그런데 별것 아닌 것은 그냥 넘어가요. 음. 이것이 온유함이라 하는 겁니다. 음. 음. 오늘 말씀은요, 모세 축복입니다. 모세는 당연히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되겠죠. 그런데요, 우리가 삼십삼 장만 읽으면 당연히 모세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으로 여겨지지만 삼십이 장 사십팔 절부터 같이 읽어보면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삼십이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는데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오십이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이 절 같이 읽죠. 마지막 절입니다. 삼십이 장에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허락하지 않아요. 자기는 못 들어가는데 이스라엘, 응? 자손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런데 모세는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죽기 전에 축복한다 하는 거예요. 일 절에 그렇게 나오죠. 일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죽기 전에 축복한다 이거죠. 음, 성경 표현 그대로.
예. 우리는요, 우리는 죽기 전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죽기 전에 축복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아멘. 예. 복을 남겨야 합니다. 저주를 남기면 안 됩니다. 음. 모세는 자신이 죽기 전에 이스라엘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나는 죽기 전에 무엇을 축복할 것인가? 예, 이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죽기 전에 축복해야 합니다. 아멘. 아무리 묵은 감정이 있어도 그 감정 다 정리해야 합니다. 음, 복을 남겨야 합니다. 저주를 남기면 안 돼요. 아버지가 세상 떠나면서 자식들한테 내 원수를 갚으라 그렇게, 그렇게 유언하고 가면은 그 자식들은 평생 원수 갚는 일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자식들의 삶이 원수 갚는 일만 하면 되겠습니까? 복을 남겨야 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무슨 복을 남길 수 있을까? 나는 무슨 복을 남길 수 있을까? 이거 놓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내가 복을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데요. 모세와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오고 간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서 축복을 합니다. 그냥 축복하는 것이 아니에요. 음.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요, 레위와 시므온 지파 축복에 관한 겁니다. 레위와 시므온 지파. 성경 자세히 보면요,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열두 지파니까 숫자 <laughs> 세면서 해야 열두 명인 것 같아요. 한 번 읽어봐도 잘 몰라요. 열 번 읽어도 알 수 있을까요? 모세 축복에서요, 한 지파가 빠졌어요. 어느 지파겠습니까? <laughs> 저도, 저도 세밀하게 보다 보니까 주석책은 안 보고 성경만 읽거든요, 저는. 성경을 읽다, 읽다가 잘 안 되면 그때 주석을 보고 그래요. 네, 읽다 보니까 시므온 지파가 빠졌어요. 없어요, 시므온 지파는. 모세의 축복에서 모세는요, 시므온 지파를 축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레위 지파를 아주 대단하게 축복합니다.
음. 시므온과 레위의 이, 이 축복이 성경에 몇 개가 나오죠. 예. 물론 이삭이 하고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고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 대표적인 축복이 야곱의 축복입니다. 야곱의 축복에서 야곱은요, 레위와 시므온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저주합니다. 왜냐하면은 디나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의 딸이죠. 야곱의 딸이 강간을 당해가지고 야곱 집안에 어려운 일이 발생해요. 이것을 해결하는데 할례를 가지고 해결을 하죠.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 없는 사람들하고 우리가 어떻게 결혼합니까? 할례 받게 하십시오. 그래서 할례를 받게 하죠. 세겜 사람들을. 그때 레위와 시므온이요, 칼을 들고 가서 자기 친동생이거든요, 디나가. 자기 동, 여동생이 강간당하니까 성질 나가지고 레위와 시므온이 칼을 들고 와서 세겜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을 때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야곱이 너무 두려웠어요. 이 일로 인하여서 야곱 자기 가문이 다 멸망당할 것 같아서 두려워해요. 그래서 야곱이요, 레위와 시므온을 축복하지 않고 저주합니다. 그것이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그렇게 나와요. 그냥 읽지는 않고 그냥 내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곱은요, 자기 아들 레위와 시므온을 축복하지 않고 저주를 해요. 내가 너희들의 모임에 함께하지 않겠다. 예, 다 흩어버리겠다. 예, 이렇게. 그런데 모세의 축복에서는요, 모세는 레위를, 레위를 축복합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레위의 축복이 아주 대단합니다. 팔 절에 그러죠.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예.
모세는 왜 레위를 이렇게 축복했겠습니까? 다른 거 아니죠. 예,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이 우상숭, 어? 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고 할 때 하나님이 대노하죠. 음, 그때 모세가 내려가서 우상 숭배한 사람들을 정리합니다. 그 정리하는데 누가 쓰임을 받느냐? 레위가 쓰임을 받아요. 그것이 이겁니다. 구 절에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부모조차도 우상 숭배하면은 레위가 제거한 겁니다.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이것이 우상 숭배한 자기 형제들을 레위가 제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에 선 자가 내게로 나아오라, 모세가 그렇게 할 때 레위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우상 숭배한 사람들을 레위 지파가 자기 형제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삼천 명 정도를 죽임이 당합니다. 그때. 그게 지금 응? <clears throat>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이 말입니다. 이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예. 그래서 모세는 레위에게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하면서 레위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시므온은 왜 빠졌을까? 모세 축복에서 시므온이 없어요. 시므온 지파에 대한 아예 이름조차 거명이 안 돼요. <laughs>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무리 찾아보십시오. 나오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이것은요, 브올의 사건입니다. 예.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발람이, 그죠? 발람이 어, 계교를 가르쳐가지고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도록 발람이 수를 써놨어요. 미디안 여인들하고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음행을 합니다. 음. 그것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그렇게 나와요. 예. 하나님이 음행한 그 수령들을 잡아 죽이라 하는데 누가 수령을 잡아 죽입니까? 지도자를. 그러니까 아무도 못하죠. 그때 누가 일어났다고요? 비느하스가 일어납니다. 비느하스가 누구를 죽이느냐? 시므온 지파의 수령을 죽여요.
민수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라 그래요. 시므온 지파가 우상숭배, 그러니까 미디안 여인과 미디안 사람들과 아무튼 그 음행을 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요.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못해. 수령들이 그 일을 하니까. 근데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그, 그 시므리를 죽이죠. 그래서 평화의 언약, 평화의 언약을 하나님이 소금 언약을 비느하스에게 주는 겁니다. 예. 이 시므온이 모세의 마음에 아무튼 모세가 이걸 마지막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해결할 수 못할 때 비느하스가 이 일을 감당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세는 시므온 지파를 아예 복에서 빼버립니다. 예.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이거예요. 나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죽기 전에 복을 남겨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음, 복을 남기는데 그냥 남겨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관계 속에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하는 것에 근거하여서 복을 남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성경적인 내용만 좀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성경에 나오는 거. 예. 우리는 어떤 서운한 일이 있다 하여도요, 인간적인 감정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들은 다 정리가 돼야 합니다. 하나님의 큰 틀에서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복을 남겨야 합니다. 죽기 전에 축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모세가 이 일을 해요. 모세는 이스라엘 때문에 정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무튼 자신의 실수와 어쨌든 이스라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그 실수로 인해서 못 들어가게 되는데 그런 감정, 묵은 감정 모세는 다 없애버리고, 예. 모세가 서운해가지고 축복 안 할 수도 있죠. 난 너희들 때문에 못 들어가네. 내가 너희들 축복해? 에이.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렇지 않고 죽기 전에 축복하더라 이겁니다. 그런데 모세도 잘 해결이 안 되는 것은 시므온 지파에 대해서는 어쨌든 음? 발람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예. 그 시므온 지파에 대해서는 모세가 아무튼 축복에서 빼버립니다.
우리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어찌 됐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그 일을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알아주셔요. 오늘 모세의 축복, 죽기 전에 축복하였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요, 어찌됐든 나는 복을 남겨야 되겠다. 저주를 남기면 안 됩니다. 세상 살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꼭 하나님 앞에서 정리하고 복을 남겨야, 복을 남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복을 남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운 일이, 불편한 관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잘 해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죽기 전에 복을 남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